안녕하세요. 아이들이 자야 방송하는 유부남 게임 방송 CheoriTV입니다. 오늘은 전투 패스랑 상자 뽑기가 이제 교체가 됐는데, 우선 전투 패스부터 볼게요. 지난 시즌이 정말 저는 힘들었어요. 왜냐면은 제가 계정 4개를 돌리는데 그 중에 3개가 클릭을 잘못해갖고 3개가 전투 패스가 구매가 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3개를 어쨌든 샀으니까 또 키워야 되잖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3개의 계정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 하는 시간도 빡빡하고 그래서 업로드를 많이 못했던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좀 조심스럽게 전투 패스 시작하려고 합니다. 무기부터 보면은 AI 권총, 이미 많이 무기가 유출됐기 때문에 모양은 다들 아실 겁니다. 감자주입기, 이것도 저번 시즌 업데이트 때 제가 리뷰했었죠. 운석 파괴자, 이것도 나왔었고요. 옵션이 좀 희한하네요. 설명서 지침, 뭔지 모르겠네요. 중화기에 이제 투시가 나오네요. 그리고 뮤탈리스크 <laughs> 같은 이런 이상한 글라이더가 나오네요. 초강력 드릴, 이미 다 나왔었죠. 자, 4,800원짜리로 전투 패스를 사고요. 그리고 나머지 레벨을 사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나중에 우선 받을게요. 지금 중요한 건 아니니까. 자, 이번 상자 뽑기는 외계인 복권으로 상자 뽑기에만 나오는 무기들이 있어요. 얘기했던 이제 푸시 입자 포자 발사기, 네, 수림 포사우어, 독성 메뚜기, 이런 것들은 상자 뽑기에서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열쇠를 많이 모아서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에도 공예품이 나오는데 화성식민지, 이것도 사야 되는데 이게 너무 비싸요. 우주꾸러미가 65,000원이에요. 이거는 못 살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비싸서. 조각 뽑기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, 네, 외계인 장고 세트가 나왔는데 이런 것들 다 예능이에요. 이거는 머리 확대되는 거, 이거는 적을 딱정벌레로 바꿔버리는 거, 그리고 붐 블래스터는 레이저고 목표물이 폭발하는 거. 그러니까 이게 약간 예능식의 무기라서 굳이 뽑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오늘 간단하게 전투 패스 소개해드렸고, 조각 무기 뽑기, 그 다음에 상자 뽑기, 이렇게 세 가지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렸고요. 다음에는 이제 제가 구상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몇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 것이 있는데 그거를 빠르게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어떤 영상으로 나올지 잠시 쿠키 영상 보여드릴게요. 이거 언제 시작하지? 언젠간 하겠지.